안녕하세요. <laughs> 별일을 다 해보네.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에서 신령님 모시고 있는 태조산의 실성한 법사입니다. 제가 제자가 된 지는 벌써 35년 정도 됐고요. 제가 주로 보는 점사는 사주 궁합은 기본이고요. 안전터전이 답답하신 분들, 그리고 상업터전, 특히 장사나 사업하시는 분들 주로 점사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답답한 제자들 가림도 잡아드리고, 근데 간혹 신내림 하느냐 하는 질문이 많이 들어와요. 근데 원래 그게 내 전문이요. 근데 신굿, 그것은 사주팔자에 꼭 무당이 돼야 한다고 어디 가서 볼 때마다 듣는 분들 있죠. 근데 그거 함부로 신받아서는 큰일 나요. 진짜 인생 절단난이죠 그거. 요즘은 너도 나도 다 신을 받는데 그건 아니죠. 정말 천지신명님께서 점지해준 제자만이 신을 받을 자격을 줘주는 게요. 알았죠? 그런 줄 아시고, 제가 이 방송을 찍게 된 이유는 요즘에 저에게 오시는 손님들이 어디서 무슨 말을 들었는지 묻고 또 묻는 경우가 많아요. 이를테면 제대로 된 무속 정보나 일반인들이 알아야 할 것들도 알려드리라고 또 제가 또 이렇게 나왔고, 처음에는 뭐가 뭔지도 모르고 애동 제자들이 신을 받아라 받아라, 받으면 네가 괜찮다, 받으면 네가 사주팔자 떼우고, 받으면 그저 돈도 번다, 잘 먹고 잘 산다, 이런 말을 해서 신을 받은 제자들이 엄청 많아요. 근데 그것은 어쨌든 그 뒷말은 당해본 제자들이만이 알아요. 절대 몰라요. 당해봐야 알지. 그렇게 해서 신을 받은 제자들이 혼자서 해본다고 선생님이 떨어져서 주력도 못 잡고 기도를 간다고 갔다가 어떻게 할지도 모르고 기도터에다 실컷 통곡만 해다 오는 제자들이 엄청 많아요. 이거 계룡산 가면은 그 기도터가 100개도 넘어, 100개. 거기에 와서 우는 제자들이 1000명도 넘어. 어떡할 게 그거. 그렇게 해놓고 또 그렇게 되면 신당을 차려놓고 점사? 아유, 절대 못 봐요. 오히려 손님 올까봐 문 잠궈놓고 가만히 있는데? 손님 오면 무서운데? 안 그래요? 참 안타까운 지경이에요, 이거. 주장 신령님도 몰라서 헤매고 그러고 있는 제자들이 엄청 많고, 또 제자 길을 포기하려는 애동 제자도 점점 늘어나는 현실이고, 생각할수록 안타까워 죽을 것이요, 이거. 애동 제자들이 꼭 알아야 할 것들 뭐가 있죠? 첫 번째, 기도하는 방법도 몰라. 응? 그리고 신당의 신령님들 테마, 또 글문, 그 위치, 아휴, 뭐랄까 정신없게 걸어나시고. 이를테면 소당 육당이라는 게 있어요. 소당 육당. 아마 그것도 애동 제자들은 그걸 몰라서 못 배워서 모르는 경우가 많지요. 근데 나도 가끔 내가 유튜브를 내가 이렇게 보는데, 아, 제발 거기 나오시는 선생님들, 아, 그런 것들 좀 제자들한테 좀 일러줘요. 에? 그거 아주 눈물 나는 일이요, 그거. 응? 바빠서 못 하시는 거죠? <laughs> 그럼 왔더라고. 아유, 냅둬요, 그럼. 아니면 내가 해지, 뭐. 어쨌든, 제가 아는 수에서 조금이라도, 응? 애동 제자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지요, 뭐. 안 그래요? 물론 저보다 영검하고 영험하신 선생님들 많은 거 압니다. 하지만 저도 조금의 그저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그 마음에 이렇게 나와서 한번 찍어보는겨. 그저 좋게 봐주시고, 앞으로 방송을 통해서 간간히 인사도 드려도 되겠슈?
또 혼내지 마시고. 근데 나도 모르는 거 많아요. 또 유익한 정보 있으면 또 저한테도 일러주시고. 우리나라에 그 유명한 선생님들 엄청 많아요. 나 이거 35년 됐지만은 저보다 그저 무궁무진한 선생님들 엄청 많아요. 앞으로 아까 말씀드렸듯이 방송에 간간히 나와서 인사드릴게요. 그리고 또 애동 제자들 모르는 거 있으면 좀 물어보시고 아는 대로 일러드릴게요. 그리고 저 뭐야 많이 놀러 오셔. 응? 알았죠? 관세모사. <laughs> 안녕.